봄철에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여섯 가지. 일. 도다리 쑥국. 봄 생선 도다리와 해독에 좋은 쑥이 만나 탄생한 대표적인 봄 보양식이다. 쑥은 간을 보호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도다리는 단백질이 풍부해 피로회복에 탁월하다. 향긋하고 깔끔한 국물 한 그릇이면 봄철 피로가 싹 가신다. 이. 달래된장국. 달래는 봄의 마늘이라 불릴 정도로 알리신 성분이 풍부하다. 이 성분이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준다. 된장의 구수한 맛과 어우러져 입맛까지 되살려주는 봄철 최고의 해장국이다. 삼. 쑥떡. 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진 약초로 위장을 보호하고 감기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. 그 쑥으로 만든 쑥떡은 봄철 입맛 살리는 전통 간식이자 천연 보약이다. 특히 여성 건강에 아주 좋다. 사. 냉이된장국. 냉이는 봄철 대표 나물로 간 기능 개선과 해독 작용에 탁월한 채소다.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이다. 구수한 된장국에 냉이까지 더하면 건강은 물론 봄 향기까지 한 그릇에 담긴다. 오. 초벌 부추무침. 부추는 비타민 A, C, 철분, 칼슘이 풍부해서 면역력 올려주고 피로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. 초벌 부추무침은 봄철 입맛을 돋우는 별미 중 하나다. 특히 부추는 봄에 가장 맛있고 영양도 풍부해서 자연에서 나는 스태미나라고도 불릴 정도다. 육. 두릅숙회. 두릅은 산에서 나는 봄의 제왕으로 불리는 봄철 고급 나물이다. 쓴맛이 간 기능을 도와주고 식욕을 자극해 피로회복에 효과적이다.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두릅숙회는 향긋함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봄나물 요리다.